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입니다. 자, 오늘 녹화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2022년 1월 1일 신정입니다. 여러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원하시는 기업에 모두 다 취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꼭 그렇게 될 수 있게 영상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2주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2022년 제 유튜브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과의 약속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제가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잘 지킬 수 있게 또 이 영상으로 기록을 남김으로써 여러분들의 취업에 도움이 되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최대한 자극적이지 않고 실제 여러분들한테 써먹을 수 있는 유용한 정보들 위주로 영상 컨텐츠를 만들어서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. 제 유튜브 영상을 꾸준히 봐 오신 분들은 아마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. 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다른 카테고리들의 영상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자극적이거나 이런 부분도 없고요. 좀 재미가 없다라고 표현이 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런 부분이 제가 정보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재미적인 요소가 들어가게 되면 자칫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나 의도 이런 부분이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취업이라는 시장에서 재미를 첨가해서 한다라는 부분은 아직까지는 저한테는 좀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022년에도 영상을 제작할 때는 큰 재미는 없을 겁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실제 면접이라든지 자기소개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, 꼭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위주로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이게 첫 번째고요. 자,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이제 MBA를 가게 되면서 MBA 관련된 영상도 업로드 해 드렸었는데요. 제가 2022년에도 이제 2학년이 됐는데 MBA 관련된 컨텐츠를 꾸준히 업로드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MBA를 가고 나서 만족도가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요. 혹시라도 MBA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한테 좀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MBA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냐면 작년 2학기, 그러니까 한 두세 달 전쯤이죠. 그때 MBA 입학 지원 시즌이었는데 그때 제 거 MBA 관련된 블로그의 조회수가 거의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었습니다. 그 말의 의미는 MBA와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 많은 궁금증들이 있다라는 걸로 제가 이해를 했고요.
그래서 MBA 관련된 그런 컨텐츠들도 지속적으로 제작을 해서 업로드 해 드릴 예정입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하고 작년에는 영상 업로드 하는 부분에 있어서 한 주는 2개, 한 주는 1개 이런 식으로 업로드 해 드렸는데요. 제가 현재 병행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게 현실적으로 좀 쉽지 않다라는 것을 1년 해보니까 느껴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2022년에는 일주일에 하나씩 그 영상을 제작을 해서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. 대신 영상을 업로드 해 드릴 때 좀 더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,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해서 영상을 제작할 테니까요. 일주일에 하나씩 업로드 되더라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2022년 드디어 밝았고요. 2022년에는 정말로 취업 원하시는 곳에 모두 다 취업하셨으면 좋겠고요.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취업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2022년에도 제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, 관심, 알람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2022년에도 제가 열심히 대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들 2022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